안녕하세요. 데일리 삼육오 마스터 운입니다. 욕심. 흔히 욕심하면 돈을 떠올립니다. 돈은 욕심이라 할 수 없고 뭔가 새롭게 창출할 재료를 얻는 거예요. 욕심은 세상에서 내 방법대로 움직이려고 달려드는 것. 이게 욕심이에요. 사람 마음을 얻을 때 상대가 내 방법대로 따라주지 않을 때 그때 꼬물꼬물 올라오는 감정들이 있죠. 화랄지 미움이랄지 이런것들. 음... 세상 이치는 저 사람이 내 말을 꼭 들어야 한다는 이치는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저 사람한테 얼마나 노력했느냐에 따라 저 사람이 하나가 돼 나를 따라줄 순 있어도 저 사람에 맞게 바르게 노력을 안 했는데 저 사람이 나를 따라주는 법칙은 없어요. 데일리 운님스타일 공유합니다.